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는 엘지의 폴더블 노트북 그램 폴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LG그램 폴드는 국내 브랜드 최초로 출시된 폴더블 노트북으로 화면을 접었다 펼치는 자유로움과 초경량 대화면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램 폴드의 디자인과 성능, 편의성 등 직접 제품을 사용한 사용자들의 후기도 참고하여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자인과 휴대성입니다. LG그램 폴드는 화면을 펼쳤을 때 가장 두꺼운 부분의 두께가 구 점 사로 매우 얇습니다. 완전히 접었을 때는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얇은 정도로 작은 가방에도 쉽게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화면을 펼치면 십칠형 대화면이 되고 화면을 접으면 십이형이 되는데요. 마치 태블릿과 노트북을 둘 다 소유한 느낌입니다. 작은 화면에서는 가상 키보드나 블루투스 키보드를 사용해서 노트북 모드로 작업을 할 수 있고, 큰 화면에서는 태블릿 모드로 드로잉이나 영상 시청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을 세로로 세워서 피벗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드로 변환할 수 있는 것은 폴더블 노트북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성능입니다. LG그램 폴드는 인텔의 최신 십삼 세대 프로세서와 최신 저전력 메모리를 탑재했습니다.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모든 작업 툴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칠십이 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는 화면이 커서 작업하기 편하며 소프트웨어가 버벅거리지 않고 부드럽게 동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성입니다. LG그램 폴드는 폴더블 터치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합니다. 오엘이디의 장점인 압도적인 명암비와 블랙 표현과 디지털 영화협회의 표준색 영역 디씨아이 피삼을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충족해 색 표현도 풍부하고 자연스럽습니다. 각도를 틀어 사용했을 때에도 빛 반사 없이 사용이 편합니다. 또한 터치스크린과 드로잉, 필기 앱을 탑재하여 원할 때 언제든 자유로운 작업을 펼칠 수 있습니다. 스타일러스 펜은 별도 구매가 필요하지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품에 내장된 세 개의 스테레오 스피커는 화면 전환에 따라 자동으로 왼쪽, 오른쪽을 파악해 최적의 소리를 전달합니다. 돌비사의 최신 입체음향 기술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하여 생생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LG그램 폴드의 디자인과 성능, 편의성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LG그램 폴드는 국내 브랜드 최초로 출시된 폴더블 노트북으로 화면을 접었다 펼치는 자유로움과 초경량 대화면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비싸다는 점과 일 세대 제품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폴더블 노트북의 혁신적인 경험을 원하신다면 LG그램 폴드를 추천해드립니다. 제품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정보를 남겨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